자, 이제 카운트다운을 합니다. 이제부터는 이거는 방금 이제 요한이 4장 5장에서 본 거는 천상에서 예배하는 장면이죠. 그러니까 아무 해석할 거 없습니다. 우리도 다음에 가서 예배할 거요. 그러니까 가보기 전에 말하지 말아요. 가본 사람이 말하면 그저 아, 천상에서는 그런 식으로 예배하는구나. 그럼 끝나는 거라요. 전혀 더 이상 해석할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6장에는 이제 장차 될 일을 구체적으로 카운트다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건 들어가기 전에 예, 요걸 전부 더 쉽게 이제 그림으로 말로 해도 되는데 그림으로 한번 요약을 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조직적이죠, 뭐. 규칙적이고. <clears throat> 첫째인, 둘째인, 셋째인, 넷째인, 다섯, 여섯, 일곱째인. 일곱째인에서 나팔이 일곱 개가 나와요. 첫째 나팔, 둘째 나팔, 셋째, 넷째. 일곱째 나팔을 부는 순간에 역사가 확 갈라집니다. 일곱째 나팔을 부는 순간에 역사가 짱 하고 갈라지는데 세상이 둘로 갈라져요. 그 일곱째 나팔은 마지막 나팔이고 마지막 나팔은 일곱 번째 나팔이에요. 그렇죠? <clears throat> 이것만 뭐 알면 그만 쉽게 됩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일곱 번째 나팔을, 즉 마지막 나팔을 불면요, 땅에 있는 성도들의 혼련이 순식간에 변화돼가지고 마지막 나팔과 함께 혼련이 순식간에 변화되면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돼요. 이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제 이 불이 섞인 유리바다가 있죠? 그렇죠? 이 불이 섞인 유리바다 건너편으로 교회는 들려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들려가지 못한 세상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그득히 담긴 창세 이후로 지금까지 하나님의 질투와 진노를 받기로 된 그 세상에 대해서 여태까지 천지창조 이후에 지금까지 에덴 동산에서부터 참아온 모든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히 담긴 진노의 일곱 대접을 갖다가 들어부어버려요. 일곱 개로. 그러면 줄줄이 들어부어버립니다. 들어부어버리면 세상은 아니 끝장이 나는 거라요. 이게 요한계시록이라. 너무 쉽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조금 더 쉽게 해볼까요? 이게 어떻게 다 안 나오네.
그래 가지, 그럴 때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 봅시다. 4장, 5장은 뭐 입니까? 천상 예배 광경이죠? 됐죠? 6장에는 온 세상에 임할 환란의 때인데, 환란은 <clears throat> 두 가지가 돼요. 하나는 첫째인, 둘째인, 셋째, 넷째, 일곱 인이죠. 일곱 인에서 일곱 나팔이 나오죠. 요 기간은 전부 지구상에 임할 대환란 기간입니다. 근데 마지막 나팔이 짱 하고 11장에 불거든요. 됐어요? 11장 딱 부르면은 세상이 갈라지는데 <clears throat> 15장으로 가버려요. 11장에는 성도들은요. 15장으로 가버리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16장으로 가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계시록을 평생 공부하기 어려운 게 뭐가 어려냐면요. 12장을 11장 뒤에 갖다 놓으면 그만 영원히 그만 안 풀어지게 있습니다. 12, 13, 14장은 이렇게 세상이 11장 불자마자 짱 갈라지면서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쪽으로 건너가 버리냐. 이 사실을 신학적으로 설명해요. 신학적으로. 12, 13, 14장이. 만약에 뭐 이래 봐요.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세상이 짱 갈라져 가지고 지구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하루아침에 싹 사라져 버려봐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방송국의 앵커가 말이죠. 역사학자나 성경학자나 예수를 믿지 않고 성경 공부하는 사람이 남아있을 거예요. 그거 해설하기 위해서요. 들려 올라가도 못하고 있는 남아있다고. 그러면 이제 할 수 없이 방송국에서 이제 모신다고. 예, 오늘 나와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참 나와주셔서. <clears throat> 이걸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하면요. 그때 이제 신학자가 구원받지 못한 신학자나 무슨 이런 사람이 <clears throat> 예, 제가 오늘 카드를 가져왔는데요. 요 좀 비춰봅시다. 여러분 이제 몇 장 가져 나오기 틀림없이요. 이게 <clears throat> 사실 어떻게 돼서 이랬냐면은 계시가 되면 이런 식으로 다 있는데 짱 하면 갈라지는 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설명하는 거라. 그 설명한 내용이 12장, 13장, 14장 설명한다고. 그래, 그 그림을 보면요. 그 그림들이 그려 올라가다 못 그렸는데 12장에 보면 그림이 나와요. 그 그림은 무슨 그림이냐면요. 해와 달을 입은 그 여자가 있어요. 근데 머리에 12별의 면류관을 쓰고 있다고. 해와 달과 12별. 뭐 기억나는 거 없어요? 이스라엘 나라라, 그게. 그 여자가 사내 아이를 뺐는데 그 사내 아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아이라. 그건 누구요? 그래, 예수님을 잉태한 이스라엘 나라라, 그게. 여러분 요셉이 꿈을 꿀 때 해와 달과 12별 이야기를 안 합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걸 유대인들이나 그 당시 성도들 읽으면 무슨 말인가 그건 알아요. 로마 사람들 이제 모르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설을 쫙 그래 썼는데, 그거를 <clears throat> 그림 한 장에 압축한다고. 그래서 이거 뭐라 그래요? 보다 압축된 역사 해설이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여자가 남자아이를 놓으면 탁 잡아삼키려고 노리고 있는 용이 있어요. 그 용은 머리가 7개고 뿔이 10개입니다. 그러니까 인간보다 머리가 7배가 좋아, 7배나. 그리고 권세는 뿔이 10개라 그냥. 그래가지고 탁 삼키려고 했는데, 어이구먼 아이가 낳자마자 아이를 슝 하늘로 올라가 예수님 승천해버렸죠. 그러니까 막 여자를 갖다가 막 못 살게 하려고 용이 막 덤비니까 하늘에 미가엘이라는 천사장이 내려와가지고 용하고 싸운다고. 그래 막 미가엘하고 싸우는데 용이 져요, 미가엘한테. 용이 져가지고 막 용이 할 수 없이 그 하늘에 있지 못하고 쫓겨나요. 그럼 미가엘이 용을 이기니까 막 천사들이 박수를 치고 할렐루야 막 밤낮 참수하던 용이 쫓겨났으니까 아이고 막 하늘은 쏙 시원하. 근데 땅에서는 골치 아프게 됐다. <clears throat> 왜 그러니까 마귀가 분을 내가지고 하늘에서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분을 내가지고 쫓겨내가기 때문에 땅에 있는 성도들은 이제 죽었다. 골치 아프게 됐다. 근데 그게 12장이라요. 그래 굉장히 압축됐죠. 그 큰 영적인 세계 역사를 단 12장 한 장에 압축해버린다고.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그 교수가 와서 해설할 때 그렇게 된 겁니다. 이제 앵커가 아 그렇습니까? 아 그냥 듣고 또 그렇다 하군요. 이렇게 나온다. <clears throat> 예, 그 다음 이제 카드 한 장 더 차트를 가 설명하겠습니다. 차트 한 장 또 뽑고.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13장이 나오는데, 아, 이 그림 뭐 그림이 이게 이상한 그림이네. 예, 이게 좀 이상하지요? 예, 설명드리면 간단합니다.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자세히 보면 이 짐승이 하나 있는데 이 짐승이 머리가 7개고 뿔이 10이죠. 아, 그렇군요. 그런데 아까 우리가 용을 볼 때 어땠습니까? 예, 그러네요. 자, 머리가 7개고 뿔이 똑같네요. 근데 몸은 잠깐 다릅니다. 몸은 여기 사자 같고 곰 같고 표범 같은데요. 이것은 뭘 상징하냐면 다니엘서에 있는 큰 역시대 제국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사자 같은 거는 바벨론이고, 곰 같은 거는 메디아 페르시아고, 또 이제 표범 같은 거는 헬라 제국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건 좀 어렵네요. 예, 신학을 안 하면 좀 어렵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게 이제 그 권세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우상을 만들어 세워놓고 여기 절하라고 하고요. 666의 표를 받지 않으면 이제 그 아무 거래도 하지 못한다고 요한계시록 탁 펴면서 성경을 잠깐 보겠습니다. 그래서 13장을 펴가지고 여기 보십시오. 이 수는 짐승의 수요 사람의 수니 곧 666이라 그렇게 되어 있죠. 아, 그렇군요. 그 우리 앵커 아나운서께서는 그 666 도장 받았습니까? 아, 저야 뭐 안 받으면 봉급이 나옵니까? 그래 받았죠 벌써요. 그 교수님은 저도 벌써 받았지요. <clears throat> 그런데 성경은 저는 뭐 지금까지 안 믿었지만은 성경은 그걸 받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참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앵커가 아, 그리 됐습니까? 그럼 그 다음 이제 이 세상 어찌 됩니까? 이건 마지막 차트 한 장 더 바꾸겠습니다. 14장. 짠. 예, 이 카메라 가까이 좀 그려 주십시오. <clears throat> 그래 가까이 다 해보니까 예수님이 그 14만 4천 명을 거느리고 하늘의 시온산에 서가지고 바야흐로 출발 직전에 했어요. 땅으로 향해서 심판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예수님은 이제 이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지금 출발 직전에 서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아무리 어려워도 그 666개 도장은 받지 말라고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지요. 계시록 14장 우리 한번 펴봅시다. 딱 펴보면 그렇거든요. 가만 있어 그냥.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 14장에 이 천사들이 하는 말씀을 들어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 천사가 말하기를 내 이한 낫을 휘둘려가지고 땅에 그 곡식을 거두라 하는 음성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싹 거둬들인다 그런 말이고, 또 다른 천사가 힘센 천사가 말하기를 내 예리한 낫을 휘둘러가지고 포도송이를 거두라 하는 이 음성은 분노의 포도라고 아나운서께서는 그 영화 보셨나요? 아, 영화 그 명화인데 제가 봤지요. 그 바로 분노의 포도가 이 진노의 포도주틀에 던진다 그 말입니다. 아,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봤지요. 예, 그럴 겁니다. 신학을 안 사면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 이제 그 진노의 포도주를 던지니까 그 사람의 머리를 잘라가지고 이게 되니까 그 피가 마치 포도주를 이긴 것처럼 돼가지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는데 그 피의 깊이가 말구레까지 차게 됐다고 그렇게 계시록에 되어 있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그런 식으로 포도주 틀을 짜듯이 한다, 그런 말씀으로 계시록에는 약속되어 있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오늘 바쁘신데 시간에 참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그 차비를 보내드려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이 엄청난 사건이 터졌기 때문에 그 역사 해설을 지금 압축된 역사 해설을 하고 있는 거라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 탄생 이스라엘 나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스라엘 나라 역사와 역사의 의미와 예수님 탄생과 그리고 하늘에서 용이 내려 쫓겨가지고 이 땅에서 적그리스도의 활동이 시작된 것과 그 핍박 가운데서 절대로 그 도장은 받지 말아야 된다 하는 그 이야기를 12, 13, 14장에 압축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해설장으로. 아시겠어요? 실제 역사 진행되는 거는 11장에서 이거 이제 카운트다운을 쭉, 요 카운트, 요 와가지고 11장까지 카운트다운을 요 그냥 마지막입니다. 짱! 하면은 갈라져 버려요. 마지막 나팔도 빰빠라밤 하는 순간에 혼란이 순식간에 변화돼가지고 우리는 온데간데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불이 섞인 유리바다 건너가 버린다고. 그 물 건너가 버리죠. 근데 여기 가서 <clears throat> 이 15장에 뭐 하고 있냐면요. 어린 양의 노래, 모세의 노래 부른다고. 거문고를 타면서. 그 뭐 모세의 노래는 뭡니까?
홍해 바다 건너에서 바로왕 올 테면 와봐라 그 얘기죠. 메롱하는 거죠. 물 건너가 버린 완전히 다시는. 그리고 이제 적그리스도가 그렇게까지 교회를 핍박했는데 그 마지막 나팔과 함께 순식간에 혼련이 다 변화돼가지고 건너가 버리니까 이 세상은 남아가지고 어떻게 했냐. 일곱 대접이 되어 있죠. 그렇죠? 예? 불신자들에게 임하는 진노입니다. 진노. 이 진노하고요, 환난은 달라요. 환난은 성도에게, 진노는 불신자에게. 꼴이 갈라지게 있습니다. 들립시스라고 하는 <clears throat> 이 환난은 전부 성도가 다 당해요. 그런데 오르게라는 진노는 성도는 어디가 있어요? 여기 있죠. 15장에서 <clears throat> 19장으로 좀 이상하지요? 뭐 빠졌죠? 뭐가? 16, 17, 18장인데 또 앵커가요. 그거 이제 해설하는 사람 보내놓고, 그럼 이제 그 불 붙는 유리바닥 건너편에 가 있는 특파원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쪽은 어떻습니까? 예, 지금 여기는요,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부르는 거문고를 타고 신나서요. 사람 미칠 지경입니다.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예, 잠깐 좀 비춰주십시오. 아이고, 그렇게 아름답습니까? 예, 계속 수고해주세요. 예, 수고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무 신나서요. <laughs> 이제 이번에는 이제 <clears throat> 일곱 대접이 쏟아지는 곳에 앵커 나가 있는 분 좀 나와주십시오. 아, 이상하면 연결이 잘 안 됩니다. 전파 상태 영 고르지 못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도 특파원, 예, 역시 나중에 전파가 정상화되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나왔습니다. 예. <laughs> 왜 거기는 어떻습니까? 예, 말도 마십시오. 뭐 이 진노의 포도가 뭔지 알아도 이제 막 엉망입니다. 여기는 뭐 보이는 게 좀 없고요. 시야가 오메가 앞에 안 보입니다. 어? 뭐 그냥 막 사람이 다 불에 타고 뭐 우박이 낙 때려오는데 우박 한 개가 32kg입니다. 아이고 세상에 우박이 한 개 32kg, 1달란트. 또 근데 불이 섞인 우박이다 또. 그러니까 얼어 죽고 뒤죽고 막 굉장합니다 지금. <clears throat> 그래 이제 앵커가 <clears throat> 다시 예, 역사는 아마 오늘로서 마지막을 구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방송국도 내일을 약속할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우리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끝이라요. 요한계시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래 봐요. <clears throat> 왜 우리가 그동안 어려웠느냐. 12장을 11장에 연결해가지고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게. 그 다음에 15장 다음에 16장을 읽으니까 노래를 부르다가 얻어 터졌다가 이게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에? 그래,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쪽을 비췄다가 저쪽을 비췄다가 이쪽 이야기했다가 그 갈라진 걸 모르니까 어느 쪽 이야기하는 걸 몰라요. 그냥 그런 한 줄밖에 못 쓰냐. 그런, 그렇죠? 이해가 되세요? 내가 계시를 받았으면 당장 이래 썼지요.
근데 진짜 내가 계시를 받았어. 어느 날 92년도 <clears throat> 그때가 8월달인가 9월달인가 새벽기도를 마치고 와서 하나님이여, 제가 성경을 뭐 통독을 하고 한만 해도 계시록은 어렵습니다. 정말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clears throat> 하고 기도를 하는데 아무 응답도 없고 아무 들리는 소리도 없고 그래 그냥 지쳐서 들어와 버렸어요. 들어와서 <clears throat> 방에 들어와서 새로 이제 베개를 당겨가지고 한번 새벽잠 한번 더 잘라고 싹 눕는데 마지막 나팔을 다시 한번 살펴봐라. 근데 이게 뭐 공개가 들린 게 아니고요. 내 마음속에서 들린 거야. 마음속에서. 그래서 마지막 나팔 우리가 늘 하던 소리 아닙니까? 그래 이제 컴퓨터를 켜가지고 뭐 마지막 나팔 뻔해 나팔은 나팔 다 불러보자. 뭐 <clears throat> 그래 나팔 나와라 뚝딱 하니까요. 나팔이 주르르 나오는데 아 진짜 마지막 나팔이 나와요. 찾아볼까요? 고린도전서 15장이요. 고린도전서 15장 <clears throat> 51절 52절 함께 읽읍시다. 시작. 예, 됐습니다. 어느 나팔에? 이리 봐요. 마지막 나팔이란 말은 나팔 한 개밖에 없으면 마지막 나팔이란 말 안 하죠. 두 개 있어도 마지막 나팔 안 합니다. 첫째, 둘째 이라고 말아요. 세 개 이상 있을 때 첫째, 둘째, 마지막 이래 한다고요. 상식이죠? 자, 그럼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진다고 되어 있는가 하니까 요한계시록 10장을 한번 펴보세요, 일단. 이거 보고 나면 한꺼번에 그냥 읽어 나갈 테니까 10장, 계시록 10장 7절요. 10장 1절부터 제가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또 내가 보니 10장 1절입니다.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 펴놓인 작은 책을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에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의 부르짖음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발하더라. 일곱 우레가 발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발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제가 기록하지 마라 합니까?
하더라. <laughs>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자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굉장하죠? 다른 나팔은 이렇게 한 적이 없어요. 그냥 불어왔는데 이 나팔은 막 천사가 그 나팔 분다고 막 와서 큰 소리를 예고를 합니다. 예고를요. 여기 지금 분 게 아닙니다. 아니요. 어디 부는 건가? 11장 15절에 가서 불어요. 넘겨봐요. 근데 딴 나팔은 그 한 나팔 놓고 막 특별 예고를 한 게 없어요. 11장에 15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짠짜자잔 하고 분다고 이제. 보니까 세상이 갈라져 버리고 12장, 13장, 14장은 뭐라고요? 보다 압축된 역사 계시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부는 순간에 혼련이 순식간에 변화돼서 올라간다 그랬죠? 그럼 그 사람들 어디가 있다고? 그럼 15장 가봐요. 15장으로. 가 있는가 찾아야 되겠죠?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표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이래 봐요. 마지막 나팔을 불고 나서 이것도 함께 나오는 거라. 아시겠어요? 여기 나와있죠? 일곱 번째 나팔, 마지막 나팔을 부는 순간에 성도가 혼련이 순식간에 이리 변화되어 가는 것도 있지만은 일곱 재앙도 나온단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요걸 한번 마친다 그러죠. 그거 해놓고 이제 저쪽 그 밑에 2절 봐요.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어디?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 우상과 그 이름의 수, 그 수는 뭐죠? 666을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어디 가서 유리바다 가에 서서 뭐합니까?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누구 노래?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가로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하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15장 노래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에 16장에는 대접이 다시 16장 이걸 하는 게라. 이쪽에 대접. 대접을 줄줄이 일곱 대접을 진노의 대접을 부니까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더라. 그렇죠? 그러니까 16장에서 다 들어보니까 17장처럼 되고 18장처럼 되더라. 그 말입니다. 적그리스도하고 짐승 정부가 결국은 음녀가 그렇게 심판받더라. 그 말이죠. 그러면 또 이제 궁금해 죽을 지경이죠. 저쪽에. 15장에. 이 사람 노래만 계속 부르면 안 되죠. 목 아프니까. 뭐 해야 돼, 이제? 어린 양이 혼인잔치 해야죠, 이제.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쪽을 말했다가 이쪽을 말했다가 하는 것을 글로 쓰다 보니까 일직선상으로 놓는 거라. 그렇죠? 여러분, 솔로몬 성전이나 그런 설계도도요, 글로 쓰다 보니까 모르겠죠? 근데 그 사람들 지기 보면요, 다 나타나면 그렇게. 그러니까 이 역사가 이루어질 때는 반드시, 뭐, 재론의 여지라든지 타협의 여지가 그냥 없습니다. 이거는. 해석할 것도 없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 근데 이게 보이는 게 뭐 연구를 해가지고 막 묵상을 하고 뭐 그런 거 없고, 그냥 어느 날 단숨에 보이는 거라. 그러니까 그림은 이제 많이 발전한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막 이래 그래 보고 저래 보고 그랬는데, 길은 빤해 똑같아요. 여기 뭐, 네 번, 다섯 번째 똑같은 얘기도 이번 그림이 제일 낫죠. 예? 전에 막 흑판에 그리느라고 막 먼지만 날렸지. 그러면 이제 19장에 혼인잔치하고 나면은 20장은 천년왕국이죠. 그리고 21장, 22장 새하늘과 새 땅이죠. 뭐 요한계시록 그래도 어렵습니까? 쉽죠. 국민학생도 알아듣을 것 같던데요. 쉽다 그러네. 중학생도 알더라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세대주의적 종말론 뭐 온갖 다 쓸데없는 소리라 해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같이 성경 연구를 오래 해오던 분에게 전화로 이야기를, 전화로. 이게 정리가 딱 되나서 전화를 드렸어요. 이게 계시록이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래 차근차근 하니까 무릎 박치는 소리가 딱 나더라고요. 끝났습니다. 끝났죠.